고구려의 후한 정벌. 우리나라 역사 기록에서 최초의 폭군으로 기술된 왕이 고구려 제5대 모본왕입니다. 그는 서기 48년에 즉위하여 53년에 암살되었으므로 약 5년 동안 왕위에 있었습니다. 모본왕이 폭정을 했다는 기록은 삼국사에 있으므로 거짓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여기서 삼국사는 우리가 흔히 삼국사기라고 부르는 역사서의 원 제목입니다. 우선 모본왕 재위 기간 날씨 혹은 기후가 그를 도와주지 않은 듯 보입니다. 삼국사 기록에 따르면 모본왕의 즉위년 가을에 홍수가 났는데 수확기에 홍수이므로 백성의 삶에 악영향을 주었다고 추론할 수 있을 겁니다. 모본왕 3년 봄에는 거센 폭풍이 몰아치고 여름에는 서리가 내리고 우박이 떨어졌다는 기록이 있으며 이에 왕은 굶주린 백성을 구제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모본왕이 즉위 4년차 기록에는 갑자기 그가 사납고 잔인해졌다고 합니다. 기록이 소략하여 모본왕이 사납고 잔인해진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는 알 수 없으나 재위 3년에서 4년 사이에 어떤 정치적 사건이 있었고 그 사건이 모본왕의 왕권의 위협이 되어서 그가 그 대응 차원에서 취한 행위가 모본왕의 반대파에게는 왕이 사납고 잔인해졌다고 표현할 수 있었으리라 보입니다. 모본왕이 재위 4년에 사납고 잔인해지기 전인 모본왕 2년의 한국사 및 중국사에서도 미스터리한 정벌이 삼국사기와 후한서 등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본왕 2년인 49년에 왕이 장군을 시켜 후한의 북평, 상곡, 어양, 태원에 쳐들어갔는데 후한이 이를 격퇴한 것이 아니라 고구려의 화친을 요청하였다는 것이고 고구려가 이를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북평과 상곡, 어양은 현재 베이징 인근 지역이고 태원은 현재의 섬서성 지역이라고 합니다. 당시 중원에 존재했던 나라인 후한은 전한을 멸망시키고 새로 들어선 신나라를 무너뜨리고 복벽을 성공시키고 중원을 재통일한 37년에서 기껏 12년이 지난 시점이라 나라가 안정화되기 전이라고 볼 수 있고 고구려의 공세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어려웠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후한의 고구려에 대한 외교적 행위를 통해서도 엿볼 수 있는데 왕망이 고구려왕을 하구려로 낮추어 불렀는데 이를 후한 때에 고구려왕으로 고쳐 불렀다는 것입니다. 후한은 당시 국내 정세를 안정화시키기 위해 고구려의 수세적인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었고 고구려는 이것이 기회라고 판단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당시 상황에서 볼 때 집권 초기에는 선정을 펼친 모본왕이 건국 및 통일을 이룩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후한의 실력을 시험해보기도 하고 요하 이서 지역에 대한 고구려 이권을 확보하기 위해 군사를 일으켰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내치에도 힘쓰고 대외 정벌에도 성과를 낸 모본왕은 재위 4년경에 어떤 계기로 자신의 반대파에 대한 극한 탄압을 시행한 것으로 보이며 결국 탄압의 정도가 심해지자 두로라는 측근도 숙청을 두려워하게 되었고 결국 모본왕은 두로에게 암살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학자들 중에는 이 삼국사와 후한서 기록을 신뢰하기 어렵다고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태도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입니다. 우리나라 사서인 삼국사뿐만 아니라 피정벌 대상국의 사서인 후한서에도 나오는 사실을 당시 고구려 국력을 한정해놓고 그에 비추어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비합리적 태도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